남도문화탐방 강좌 제사 강입니다. 저는 순천대학교 평생교육원 문화탐방 지도사 정종민입니다. 오늘은 필암서원인데요. 필암서원 하면 호남의 글자랑의 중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호남의 중심 장성은 필암서원으로 인해서 장성 가서 글자랑하지 마란 말이 우리 하서 선생님에서 나왔는데요. 하서 김인후 선생님은 천오백십 년에 태어나시고 천오백육십 년에 돌아가십니다. 굉장히 생애가 짧았다고 할 수 있죠. 오십 세 정도 사셨으니까. 장성군 황룡면 맥호리 출생이십니다. 조선 중기의 정통적인 문신이고요. 성리학자이셨습니다. 그래 먼저 동방 십팔 현 중 호남이로서 유일한데요. 동방 십팔 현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우리가 조선 십팔 현이랄지 조선 오 현이랄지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동방이란 것은 우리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지칭하는 그런 얘기인데요. 동방, 동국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성리학자로서 전체적인 것을 따져서 십팔 현으로 광해군 때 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라 이 현, 신라 때 최치원과 설총이 되겠습니다. 또 고려 이 현, 안향과 정몽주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선에 십사 현이 계십니다. 자, 제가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정여창, 이언적, 김인후, 성혼, 조헌, 송시열, 박세채, 김경필, 조광조, 이황, 이이, 김장생, 김집, 송준길 선생님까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십팔 현인데요. 그 중에서 다시 동방 오 현이라고 해서 다시 다섯 명을 추렸습니다. 이분들은 이언적 선생님, 회재 이언적 선생님이죠. 퇴계 이황 선생님, 일두 정여창, 한원당 김경필, 정암 조광조 선생님을 동방오현으로 어, 부르고 있습니다. 하서 선생님은 을사사화 때 이렇게 이제 권력투쟁에 연루되어 낙향하게 되는데요. 장성으로. 그때 이제 을사사화라는 것은 뭐 문정왕후와 아, 그다음에 소윤과 대윤 뭐 이런 권력관계 아니겠습니까? 그때 에, 내려오게 되죠. 그런데 많은 그 스승을 뒀어요. 김황국 선생님, 박상, 송순, 최산두 선생님을 스승으로 어, 모셔서 그렇게 대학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퇴계 이황 선생님과 돈독한 교육관계를 맺었고요. 그래서 이제 귀향 후에 그 맥동마을이라는 곳에 그 백화정이라고 이제 지어서 그곳에 이제 머물면서 제자들을 키우며 성리학에 정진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 면앙정을 지었던 송순 선생님, 뭐 퇴계 이황 선생님, 기대승, 임제, 임억령, 정철 등 문사들과 많은 교류를 합니다. 특히 담양 그 소쇄원 양산보 선생님이 계시는데 이분과 사돈을 맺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세 명인데요. 그 중에 양자징이란 둘째 아들과 사돈을 맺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자식을 두지를 못합니다. 아, 그러나 어, 하서 선생님은 소쇄원 조영에 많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소쇄원 사십팔 령을 지어서 또 이렇게 주기도 했고요. 어, 또 그 많은 그 사돈관이니까 많은 것을 가서 어, 어떤 자문을 해줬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또 특이한 것은 영남학파들이 주장한 이 이원론자로 일명 주리론적 입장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동인과 서인이 있는데요. 동인을 영남학파라 하고 서인을 경기와 호남 사람들을 기호학파라 했습니다. 그런데 하서 선생님은 이쪽 어, 호남 사람이지만 저쪽에 영남 쪽에 있는 분들과 많은 교류를 하면서 퇴계 선생님의 영향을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주리론적 입장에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학문의 세계가 상당히 폭넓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필암서원 자체는 이제 사액서원입니다. 사액서원이라는 것은 임금이 이 모든 노비와 아, 책과 운영할 수 있는 경비를 주는 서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일종의 사립학교였죠. 그래서 천오백구십 년에 장성읍 기산리에 이제 건립을 하게 됩니다. 최초에. 그런데 이제 정유재란 때 소실이 많이 되게 되죠. 정유재란 때 이 호남 쪽에 이제 피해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천육백이십사 년에 이제 재건해서 사익서원으로 이제 그때 이제 그 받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천, 천육백칠십이 년에 지금의 위치로 이제 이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천팔백육십팔 년에 이제 대원군이 이제 집정을 할 때인데요. 어, 그러니까 이제 고종 때죠. 전국 사십칠 개 그 서원과 사우만 남기고 전부 해철될 때 호남에서 무성서원과 포충사와 우리 필암서원만 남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전라남도에는 유일하게 한 곳인 우리 필암서원이 남게 된 것이죠. 사실은 포충사는 사우라고 합니다. 사우는 어떤 강학의 개념이 없죠. 제사의 기능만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우리 필암서원이 전라남도에서는 유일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무성서원은 최치원과 그 다음에 이제 불우원 정극희 선생님을 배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세 곳만 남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라남도 이제 그 서원으로서 어 유일하게 이제 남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제일 중심이 된 거죠. 학문의 중심이 된 거죠. 그래서 필암서원 외에 이제 나중에 이제 고인이 되신 이후에 옥과에 이제 연기서원이라고 있는데요. 연기서원에 모셔주고요. 또 남원에 노봉서원이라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또 배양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리학자들은 뭐 유배를 갔다든가 어, 어느 쪽에 조금 영향력을 미치면 그쪽에서 배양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서 문집으로는 하서전 전집, 그 다음에 뭐 주역 관상편, 그러니까 주역과 관상에 굉장히 또 능통하셨던가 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에, 서명사천도 어, 왜 다수가 이제 많겠죠. 하나 이제 대표적으로만 이제 이렇게 에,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답사 현장으로 어, 가 보시겠습니다. 사실 저는 필암서원을 가보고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왜냐? 사실은 동방오현 중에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김경필 선생님이 계시는데, 김경필 선생님은 동방오현입니다. 십팔 현 중에서도. 그런데 우리 순천에 옥천서원이 있습니다. 옥천서원을 좀 더 활성화시켰으면 하는 바람이 제가 필암서원을 보고 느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주위에 이렇게 조경이나 경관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자, 입구에 이정표도 잘 돼 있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자, 앞에 홍살문, 그 다음에 확연루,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청절당이 이제 있는데요. 청절당은 강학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앞쪽에 그 보이는 부분을 이렇게 제가 이제 찍었고요. 자, 뒤에 이제 나무까지는 제가 못, 못 찍었습니다만, 이제 보수가, 아, 그 은행나무인데요. 약 이백여 년 됐다고, 어, 이렇게 이제 써 있습니다. 표지석에. 자, 다시 뒤산과 홍살문과 확연루와, 아, 이런 어우러짐을 제가, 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가면, 에, 그 배치도나 이제 안내 판이 이렇게 이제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아, 좀 배치를 한번 보시면, 보통 향교나 서원은 전학후묘라고 이제 그렇게 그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하나는 전묘후학이 있습니다. 그런데 에, 전학후묘와 전묘후학의 다른 점은 강학 공간이 앞에 있느냐 사당이 뒤에 있느냐 이제 이런 차이인데요. 보통 경사지에 있어서는 전학후묘가 많고요. 평지에 있어서는 전묘후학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 물론 조선 후기에 오면 전학후묘가 많아지는데요. 이 필암서원은 주로 평지인데도 전학후묘로 돼 있습니다. 다만 배치가 좀 특이하다고 뭐 말씀드렸던 것은 동제와 서제가 있는데 청절당 그 다음에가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그 의미가 있는 서원입니다. 그리고 이게 홍살문은 자, 그 하마비라고 이제 홍살문 옆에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여기서 내려서 어, 걸어가라 이제 그런 뜻이고요. 굉장히 이제 이 부분부터는 상당히 그 경건한 지역이다라는 것을 표기하는 것이 이제 홍살문이고요. 물론 어, 뭐 그 관념적으로 어, 잡귀신도 들어오지 말라는 에, 그런 것도 있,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주술적이라는 것이 말로 해서 어, 뭔가 아, 이렇게 하는 것을 주술적이라고 하고요. 뭘 세워놔서 어, 어떤 액막이로 되는 것을 벽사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홍살문은 대표적으로 벽사적인 것의 대표적인 거죠.
자, 확연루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루마루 형식입니다. 루마루 형식이라는 것은 아래쪽으로 사람이 통하게 하고 위에는 뭐 강학 공간이나 뭐, 어, 놀이공간 이런 것을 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루마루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전형적인 팔짝 건물이고요. 그 다음에 이 층입니다. 그래서 어, 향교나 서원은 항상 동입서출을 합니다. 동쪽으로 들어가서 나중에 꼭 서쪽으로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동쪽은 항상 양의 기운이 있는 것이고 서쪽은 음의 기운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궁에서도 동쪽에 항상 어, 동궁마마라고 하죠. 어, 왕세자나 왕손을 그쪽에 살게 하는 것도 그런 의미가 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확연루를 이제 들어가면 이렇게 양쪽으로 이제 동재와 서재가 이제 있고요. 자, 뒤쪽에서 어, 찍은 것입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보면 어, 정말 아름답죠. 사실은 이런 형태는 그 일두 정여창 남계서원에 가면 그게 효시가 됩니다. 소, 사실 소수서원은 그 사액서원으로 최초서원인데요. 그 이전에는 물론 백운동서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일두 선생님의 그 어떤 서원에 있어서는 이런 루마루 형식으로 지면서 어, 대표적인 배치 형식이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보면 상당히 그 위에 돼 있는 게 계자 난간입니다. 계자 난간, 닭다리란 얘기죠. 예, 그리고 위에 그 연꽃이 이렇게 돼 있어요. 저걸 악년이라고 합니다. 위로 봤다고 해서. 그래서 사실은 서원에도, 서원에도 어, 연꽃을 많이 쓰고, 어, 방지에도 연꽃을 많이 예, 씁니다. 아, 불교에서만 쓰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위에 이제 어, 충량이라고 하는 이제 보가 지나간 것이 이제 보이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이제 돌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장애라고 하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자세하게 보이고요. 이게 이제 주두가 아, 되는데요. 어, 이걸 이제 포집의 형식을 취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포식, 주심포식, 입공식 중에 또 여기는 서원 형식이기 때문에 입공식을 에, 취했습니다. 자, 여기 처마인데요. 처마의 에, 기둥 위에 에, 포집을 에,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처마가 있고 여기는 에, 사례가 끝에 에, 달렸습니다. 아, 자, 자, 이 참 그 아름다운 본데요. 이게 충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충량이라고 하는 것은 대들보와 아, 저쪽에 기둥과 만난 보인데요. 이제 보조 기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기에 용을, 용 비늘을 새겨놓고 용과 같이 만들어 놓은 것은 불우 기운을, 불우 기운을 쫓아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을 무르신이라고 하죠. 예, 그런 의미도 우리가 좀 예, 눈여겨보면서 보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문이 되겠습니다. 자, 문도 판장문이라고 하는데요. 열주가 딱 있고, 어, 판장문이 딱, 어, 있죠. 자, 이런 것은 자, 자연석을 써 가지고, 어, 나무를 돌에 맞게 깎습니다. 이런 것을 그랭이 수법이라고 합니다. 그랭이 수법, 그랭이 자를 써서, 어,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고요. 이런 그 건물은 담장을 굉장히 활용해서, 어, 쓰기도 이제 하는 건데요. 담장을 활용해서 건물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저 위에 있는 지붕을 꼭대기를 보시면 저게 절병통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모집의 예, 끝에는 항상 절병통으로 마무리를 한다는 거, 예, 그것을 우리가 좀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 청절당은 강학 공간으로서, 어, 잡혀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배치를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한 대로 화경, 확연루, 그 다음에 청절당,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아, 이제 동제 서재가, 아, 돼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자, 이게 입공식입니다. 그래서, 어, 새의 날개처럼 생겼다 해서, 어, 입공식이고요. 자, 입공식을 강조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초입공이라고 합니다. 하나만 있다 해서 초입공. 자, 항상 마당에 대해서 우리가, 어, 의미를 많이 부여하고 또 의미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항상 제가, 어, 어디를 답사해 보면 마당에 화초랄지 뭐 조경이 돼 있다든가 이런 게 안타까웠습니다. 물론 한옥을 위주로 이제 다녔을 때 얘기입니다. 항상 마당은 비어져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노자 사상의 허와 불교의 사상이 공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당은 하나의 다목적 공간으로서 쓰여진 것입니다. 한옥에서 마당은 관혼상제와 또 농사일과 모든 놀이공간으로서, 어, 이렇게 쓰여진다는 것을 우리는 꼭, 어, 알아두어야 할 필요가, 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동제와 서재 그 건물인데요. 어, 이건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자, 이 건물도, 어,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진덕제라고, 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제가 진덕제, 에, 서재는 자 보시겠습니다. 숭의제. 그래서 양, 양제가 동제와 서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건물에 대해서 당호를 진덕제와 숭의제로 이제 지었다는 것이고요. 이런 부분은 담장에 교차되는 부분에서 저 건물의 측면으로 해서 문이 다 있습니다. 한옥은 항상 정면에가 문이 있지 측면에가 무, 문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측면에 문을 내서 어, 해서 제가 어, 사진을 좀 찍어 봤고요. 자, 여기에 보면 이제 경장각인데요. 한문이 좀 어려울 겁니다. 초소로 써서. 그래서 이제 그 장판각이라고 하는 이 안에 이제 그 문서 어, 책이랄지 이런 것을 이제 보관하는 곳인데요. 그 아담하게 자, 세 칸에 자, 문이나 이게 팔짝지붕이나 아, 단청이나 이런 걸 한번 보시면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이게 경장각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편액과 어, 단청, 그 다음에 처마, 그 다음에 석하래 위에 부연, 예, 그 다음에 입공식 이런 것도 어, 좀 눈여겨 어, 봐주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봅니다. 자, 옆에 보면 바로 저게 이제 그 단청을 하지 않은 집입니다. 예, 그래서 단청을 하지 않은 집과 단청을 한 집이 이제 비교가 되는데요. 사실 어, 민간이 사람이 사는 곳은 보통 단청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슨 전, 예, 전은 계속 그 전단각 재현 이렇게 해서 격이 이제 높은 건물에 단청을 이제 하게끔 그 돼 있고요. 어, 꽃살문이 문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꽃살처럼 문에 예, 문양이 있다 해서 어, 했고요. 양쪽에 에, 기둥에 위에 이제 주두 있는 부분에 에, 단청이 들어가 있고, 에, 밑에는 어, 단청이 돼 있지 않고 어, 꽃살문이 문입니다. 자, 그 아까도 이제 그 그랭이 수법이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정평주초입니다. 정평주초는 자연석 돌을 다듬어서 그 위에 기둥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건 나무와 돌에 이렇게 만나는 부분인데요. 이제 저렇게 됐을 때는 가운데 홈을 파서 그 안에 소금을 넣거나 황을 넣어서 부패나 벌레가 침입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묘정비, 에, 계생비 묘정비인데요. 어, 이제 그 뒤에 이제 비가 이제, 아, 있, 있다는 것입니다. 자, 또 하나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마루에 좀, 어, 항상 관심을 둬야 할 부분인데요. 자, 기둥과 기둥 사이에 있는 것을 우리가 툇마루라고 하고요. 저 뒤쪽에 있는 것을 고상마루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함실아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둥이 있는 바깥에 오는 것을 이제 쪽마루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 부분은 기둥과 기둥 사이에 마루가 있기 때문에 툇마루라고 어, 어, 정의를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집, 두 채가 있고요. 이제 장판각입니다. 아, 그래서 장판각이라는 것은 판을, 목판입니다. 목판을 에, 보관하는 집인데요. 그리고 활자가 있고요. 어, 판본이 있습니다. 판본은 판본만 찍는 것인데 활자는 하나하나 에, 있어서 그래서 활자본이라고 우리가 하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편액인데요. 물론 뭐 사무소를 이렇게 찍어 놓은 것입니다. 아, 그 다음에 그 살창입니다. 그래서 그 아까 어, 장평각 <clears throat> 장판 뒤쪽에 이제 살창인데요. 자, 굴뚝도 좀 아름답게 이제 한다고 했고요. 우리는 또 벽면에 조금 음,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자, 어, 밀랍인형으로 이렇게 그 칸칸이 하서 선생님이 제자들을 가리키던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해놓은 것을 보고 저는 정말 호남에 정말 석학이신 우리 하서 어, 김인후 선생님을 제대로 대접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거든요. 따라서 어, 우리 서원들, 서원들을 정말 이번에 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에, 아홉 곳이 등재가 돼 있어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문화재는 빌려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쓰다가 그대로 어, 물려줘야 합니다. 다만 목, 주로 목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목재는 썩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전과 보존은 다릅니다. 보전은 그 온전할 전자를 써서 전혀 훼손하지 않고 하는 거고요. 보존은 조금 음, 수리, 보수를 해서 어, 이렇게 이제 이어져 가는 것이거든요. 일본 같은 데는 그 문화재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무를 그 문화재가 있으면 옆에다가 키운다 그래요. 거기에 썼던 나무를. 예. 그런데 이제 에, 일본은 사실적으로 왜 그, 에, 그런 형태를 취하냐면 나무가 무르기 때문입니다. 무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자주 이렇게 이제 바꾸는데요. 사실 우리나라는 춘향목이라고 해서 상당히 경북 어, 이전에 에, 어떤 그 뭐 중경묘라고 하는 이런 곳에서 이제 문화재용으로 이제 갖고 하고 해요. 어, 그런데 상당히 우리는 그 경북이나 강원도 쪽 어, 이런 나무는 상당히 단단합니다. 그래서 문화재용으로 쓸 때는 어, 한수 이 북 나무를 쓰게 되는 것이 우리의 이제 문화재를 교체할 때 쓰는 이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하서 선생님을 또 생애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필암서원을 또 답사 탐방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들이 단순히 그냥 하서 선생님 어 그랬어, 어, 필암서원 그랬어 라고 할 것이 아니라 그 선생님들이 살았던 그런 시대에 고뇌하고 또 어떻게 살았는지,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이러한 위대한 건물을 남겼는 것을 우리는 잘 느끼고 또 감상하고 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되리라고 봅니다. 이 시간에 하서 선생님과 필암서원에 대해서 어, 한번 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하서 선생님에 대해서 무엇을 배우셨습니까? 아, 앞으로 또 오 강을 하게 될 텐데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